안녕하세요. 오늘 저기 설악산 마등령 가는 길에 우리 요 저 증권회사 다니시는 분하고 요 사모님하고 두 분을 어, 사진도 찍어주고 동영상도 찍어주고 우리 여기 첫 번째 전망대에서 출연을 해 주시겠다 그래가지고 내가 찍어보겠습니다. 올라갑시다.
갑시다.
어, 어디로 가는지 모르죠?
예.
어, 저, 저 한번 올라가 봐요.
예.
예, 예. 자, 올라, 올, 여기가 전망대인데 아주 경치가 끝내줍니다. 자, 여기가 조금 위험해요. 좀 조심하셔야 돼. 어. 어. 어, 좀 살살 가요. 내가 이거 지금 동영상 찍, 찍어야 돼. <laughs> 잠깐만. 자, 자, 자. 예, 자. 아이고. 등산을 자주 하십니까?
네, 주말마다.
주말마다 해요?
어, 예, 예.
그러면은 언제부터 했어요?
아, 한 십 년 전부터요.
십 년 전부터 해요?
예.
주말, 그럼 일 년에 몇 번 하시는 거예요?
일 년에 많이 가면 삼십 번, 예.
한 오십 번 해요? 삼십 번.
못, 못 가면 한 이십 번 정도 갑니다.
이십 번까지.
아, 예.
그, 저, 사모님하고 같이 다니세요?
아, 예, 항상.
항상 같이 다녀요?
예, 예, 예.
어, 여기, 그러면은, 저, 등산을 하니까 좋은 점이 뭐예요?
그, 삶의 힘든 어떤 고뇌, 이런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, 정신을 맑게 하고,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어서 산에 가는 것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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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아프지는 않죠?
아, 가- 오히려 건강해지는 그런 것 같습니다.
예. 코로나도 안 걸렸죠?
코로나 안 걸렸어요.
<laughs> 내가 물어보거든요. 저 등산 다니는 사람한테 코로나 걸렸어요? 안 걸렸어요? 물어보면은 다 안, 안 걸렸다 그래.
그리고 몸무게가 한 십 킬로그램 빠지니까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예. 어, 몇 킬로에서 몇 킬로로요?
한 팔십삼 킬로그램에서 예, 칠십이 킬로그램까지.
팔십삼 킬로에서 칠십이 킬로.
예.
더 뺄 생각 없어요?
아, 육십구 킬로그램까지 올 연말까지 뺄 생각이에요.
어, 이 킬로만 뺀다고? 아니, 사, 삼 킬로.
예, 삼 킬로그램 더 뺄 거예요.
아, 그거 더, 더 빼셔야 될 것 같은데.
아, 이제 첫째, 그 다음은 이제 내년에 빼야죠.
네.
아, 아, 한 번에 다 빼면
<laughs> 제, 제, 죄송한데 올해 연세가 어떻게 돼요?
올해 그 오십칠 세.
오십칠 세?
예.
내보다, 내보다 동생이네. <laughs> 아,
<laughs> 아, 아, 경치가 너무 멋있네요.
저기, 경치가, 여기가, 저, 저, 여기가 저, 이게 범봉, 저게 범봉이고, 저기가 일이칠오 봉, 저 봉이 일이칠오 봉. 그리고 저 끝에가, 어, 신선봉, 신선대. 여기가 경치가 끝내줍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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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저 뭐야, 저, 이 바위가 뭐, 뭐 특이하게 생겼어요.
예.
뭐, 뭐처럼 생겼어요? 어떨 때 보면은 강아지처럼 생겼고, <laughs> 어떨 때 보면은 엄지손가락처럼 생겼고, 좀 틀려.
그러네요. 강아지처럼
어. 그래가지고 제가, 아, 여기가 제가 지금 뭘 보여드리려고 그러냐 하면은 폭포를 보여드릴 겁니다. 폭포, 폭포. 지금 오늘 물이 있을라나 없을라나. 여기 형제봉 폭포라고, 형제봉 폭포. 여기가 저 멀리 여기, 여기 폭포입니다. 여기 여기 폭포. 지금 물 물이 이렇게 흐르고, 이게 막 저기 비가 오면은 완전 저게 한 칠십 미터 아니지 오십 미터 되나 저게 폭포가 아주. 그 다음에 요걸 유선대라 그러던데 이 바위가 아주 특이합니다. 저기에 나무들이 저기 자라고 있어요. 저 바위에. 유선대?
유선대.
어, 어. 유선대 봤어요?
아니요, 안 봤어요.
<laughs> 아니, 저, 여, 맞아요. 유선대가? 이거?
몰라요.
아하. 제가 지금 유튜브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, 아, 여기가 경치가 끝내줍니다. 그, 저, 유튜브에 이거 올려놓을 테니까 와서 보세요. 우리 저, <laughs> 예? 저 유튜브에 출연하셨잖아. 그러니까 저기, 어?
<laughs> 알았습니다.
그, 그 구독, 좋아요도 하셔야 돼.
예, 구독, 좋아요 누르겠습니다.
예, 예, 예. 예. 저는 유튜브가 인생을 기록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인생을 기록하는 거라서 모든 사람들이 다 했으면 좋겠어. <laughs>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기록을 해놓으면은 그게 진가를 언제 발휘하냐 하면은 십 년, 이십 년 지나고 나서 발휘합니다. 내가 유튜브를, 아니, 블로그를 십칠 년을 해보니까 그 할 때는 내가 몰랐어요. 근데 십칠 년을 딱 지나고 나니까 아니 이게 엄청난 가치를 가지는 거예요. 그 꾸준하게 뭐든지 꾸준하게 해놓은 거는 돈으로 살 수가 없는 가치를 가져요. 그게 또 나중에는 어 저는 저 블로그는 광고만 하면은 한 달에 몇백씩 벌 거예요, 아마. 광고만 하면은.
그렇죠.
그게, 어, 그게 나중에 그거 없어지는 거 아니니까 더 많이 구독자도 늘리고 더 많이 이제 그 한 다음에 내 돈 못 벌 때 <laughs> 아니면은 그 돈을 누구한테 이제 기부를 한다거나 이제 그걸 그, 그 수익금을 어디 기부할 수 있잖아요. 저기 어, 그 유튜브 블로그 그 수익금을 광고 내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안 그래도 나는 저기 이제 저 회사에서 돈이 다 나오거든.
그렇죠. 예. 예.
월급도 나오고 뭐 다 나오거든. 저 쓸 만큼 다 나와요. 돈이 없, 없어서 뭐, 뭐 못하고 그러지는 않아. 그, 거기다가 또 뭐 블로그로 또 돈 벌고 유튜브로 돈, 그, 그 돈 다 뭐 할 거야. 어? 죽을 때 가져가지도 않을 거. 그래가지고 저 블로그에 번 거는 어디 저 기부하고 <laughs> 월급 따로 받고 있으니까. 어? 그래서 그 돈보다 저는 이 유튜브나 블로그를 모든 사람들이 해서 자기 인생을 이렇게 기록해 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 삶에서 만나는 사람들도 기록해 주고, 사람 사는 이야기들도 또 이게 뭐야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이야기를 해주고, 그래가지고 인생의 그런 어떤 의미를 가질 때 인생의 깊이가 있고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.
좋은 말씀입니다.
아, 예?
좋은 말씀. <laughs>
<laughs> 아, 제가 책을 읽어가지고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제가 알았어요.
예.
인생은 기록을 일단 해야 되고, 의미를 부여해야 되고, 이기적으로 살지 말고 이타적으로 살아야 되고, 무조건 제일 중요한 게 뭐냐? 책을 읽어야 된다. 책을.
야.
어, 책을 안 읽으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? 네가 아무리 돈을, 돈이 많고 네가 아무리 직급이 높고 아무리 그래도 너는 네 인생은 천박할 거야. 천박한 인생이야. 그게 이기적, 이기적일 거고 네만 생각할 거고 이타적이지 않을 거야. 그 삶의 철학이 없어. 그게 삶의 철학이 없는 사람은 천박한 인생이야. 근데 책을 읽은 사람은요, 아무리 가난하더라도 남한테 베푸는 고상한 인생을 살아요. 그래서, 그래서 세상에는 두 부류가 있어요. 책을 읽은 사람과 안 읽은 사람. 인생을 천박하게 사는 사람들과 고상하게 사는, 사, 사는 사람들. 그런, 그런 게 있는데, 그게 뭐 학벌도 필요 없고, 부자도 필요 없고, 잘생기고 못생기고 그것도 필요 없고, 딱 중요한 거는 책 읽었냐 안 읽었냐 그거 같아요. 이 우리 저 유튜버 구독자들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책 읽는 겁니다. 그거는 아무리 늦어도 상관없어.
또 가시면서 또 얘기하시죠.
감사합니다.